있습니다. 계속해서 점수 내고 도망갈 수 있게 많은 응원 계속해서 큰 목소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두타자 한석현, 양손 들고 다 같이 더 크게 NC 다이노스,
NC 한석현, NC 한석현, NC 한석현, 거침없이 가자. NC 한석현, NC 한석현, NC 한석현, 승리 위해 안타. NC 한석현, NC 한석현, NC 한석현, 오 안타. NC 한석현, NC 한석현, NC 한석현, 다이노스 한석현.
다 같이 파이팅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6번 타자 오빠, 다시 한번 우리 남성분들의 우렁찬 오빠, 멋진 오빠 가자!
다이노스 속아서 NC 승리 위해
더 크게 NC 다이노스, 짝짝짝짝짝짝 김형주, NC 다이노스 파이팅!
NC의 승리를 다 함께 외쳐라.
돌려 돌려 힘찬 목소리로
창원 NC 다이노스.
돌려!
NC 다이노스 하나가 되어 모두 함께 외쳐라 우리의 NC를. NC 다이노스 하나가 되어 승리의 이름을 외쳐보자. 우리는 NC 다이노스.
대타 오영수. 다 같이 더 크게 다시 머리 위로.
오영수 NC 다이노스 오영수. 오영수 NC 다이노스 오영수. 안타를 홈런을
벤치로 돌아온 최정원 선수에게도 따뜻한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캡틴 박민우. 승리를 위해 우리들의 목소리로.
박민우 박민우 달려버려. 박민우 박민우 달려버려.
NC의 박민우, NC의 박민우,
한 손 들고
다이노스 박민우,
더 크게
아타 박민우, 아타 박민우, 아타 박민우.
박수! 박민우 하면 세리라 박민우! 우리 남성분들만 박민우! 우리 여성분들만 박민우! 다 같이 박민우! 박수! 4번 타자 맷 데이비슨.
She said that she saw me walking in about a mile away.
4번 타자
She said I'm too drunk and crazy. She don't like no
홈런 타자
Take a chance. I've been kinda crazy ever since it went down.
NC
Kinda like girls like you just wanna take me around.
다이노스. 자, 다같이 목소리 크게 데이비슨 하면 세리라 데이비슨! 우리의 목소리만큼 홈런 날라갑니다. 데이비슨! 데이비슨!
데이비슨, 오, 데이비슨, 오, 데이비슨, 오, NC 다이노스 데이비슨, 데이비슨, 오, 데이비슨, 오, 데이비슨, 오, NC 다이노스.
네, 박수! 다시 한 번 더 데이비슨 하면 파이팅! 데이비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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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홈런!
파이팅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5번 타자 한석현, 양손 머리 위로 다 같이 더 크게 NC 다이노스.
승리의 NC 질주의 다이노스. 승리의 NC 질주의 다이노스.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동무 다 같이
거침없이 가자 NC 다이노스. 우리들은 승리한다 NC 다이노스.
선방의 힘찬 함성 5초간 발사!